쏠과 함께 배우는 용돈관리법. 안녕하세요. 반갑솔. 오늘은 우리 아이들을 위한 용돈관리법에 대해 배워볼게요. 준비됐나요? 시작!
금융교육은 아이에게 좋은 습관처럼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바로 지속적으로 쉽게 재미있는 방식을 통해 부모가 함께 해주셔야 합니다. 그럼 일상생활에서 올바른 금융습관을 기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이 아이의 용돈 관리이실 겁니다. 아이들은 용돈을 통해서 경제생활의 첫 시작을 하게 되죠. 돈을 벌고 사용하고 모으는 과정을 통해 그 각각의 가치를 깨닫게 됩니다. 자, 이제 용돈 관리를 통해 올바른 금융습관 만들기 시작해볼까요? 용돈은 돈을 적게 쓰게 하기 위해 주는 것이 아니라 자유롭게 조절하며 합리적으로 사용하게 하기 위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아이가 사용할 곳의 목록을 적게 하고 각각의 사용 예상 금액도 정해서 아이와 함께 용돈의 금액을 정합니다. 물론 사용하기 위한 돈 이외에 저축도 용돈 금액에 포함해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금액의 합계를 낸 후 총 금액의 약 10에서 20% 정도 적게 주어야 스스로 계획을 세워나가는 유동적인 소비가 가능해집니다. 저학년의 경우 용돈은 짧은 주기로 주고 고학년으로 갈수록 혹은 훈련이 어느 정도 되었다 판단되는 경우 지급 주기를 늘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용돈을 줄 때는 꼭 지켜야 하는 원칙이 있습니다. 자녀와 부모 간의 약속이므로 지급 날짜는 정확히 지키고 아이 스스로의 계획을 존중하고 용돈은 아이의 소유임을 분명히 해줍니다. 그리고 아이 지출에 대한 참견보다는 시행착오 과정을 참고 견디며 올바른 소비 방향을 위한 피드백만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아이가 눈치 보지 않고 스스로 결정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아이의 판단력을 길러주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부모님들께 추천하는 용돈관리 팁 하나! 분산관리입니다. 아이가 용돈을 한꺼번에 들고 다니는 것보다 사용할 곳별로 나누어 사용할 수 있도록 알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용돈관리 앱이나 용돈 기입장을 활용해 항목별로 계획을 세우고 지출하면서 자신이 얼마나 잘 지켰는지 생각해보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항목별로 잘 지켜진 곳에는 눈에 띄는 표시를 해주며 칭찬해주고 보너스 용돈 등으로 보상해주면서 저축 통장으로 입금해서 보여주신다면 긍정적인 효과를 더해줄 수 있습니다.
부모님들께 추천하는 용돈관리 팁 두 번째, 홈알바입니다. 아이가 부득이 용돈을 초과해서 사용했을 때 홈알바를 통해 부족함을 채우는 방법입니다. 이럴 때는 아이에게 집에서 할 수 있는 집안일의 목록을 적게 하고 아이와 함께 비용에 대한 협상을 합니다. 그리고 홈알바의 메뉴판을 만들고 규칙도 함께 정합니다. 첫째, 홈알바 항목은 가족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일이어야 합니다. 숙제 등 아이가 당연히 해야 하는 일에는 대가를 지불하면 안 됩니다. 둘째, 돈이 필요하다고 해서 아무 때나 일할 수 없다는 것을 인지시켜줍니다. 또 약속한 금액은 정확히 지급해주고 잘하고 잘못한 것을 비교하여 아이의 행동을 돈으로 조절하는 것은 하지 말아주세요. 부모님들께 추천하는 용돈관리 팁 세 번째, 저축 목표를 정해주기입니다. 아이에게 이런 이야기 하신 적 있으시죠? 게임, PC방, 연예인 굿즈 구입. 이렇게 쓸까봐 대신 맡아주시는 것뿐이죠? 아이가 받은 세뱃돈은 아이 이름으로 통장을 만들어서 적립을 합니다. 이럴 경우 아이들이 저축한 돈은 언제 쓰는 거예요? 라고 묻는 일이 발생하겠지요. 그래서 저축 통장을 만들면서 목표를 정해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너무 큰 목표를 주고 시작하게 된다면 아이는 성취감을 경험할 시간이 없어 포기할 확률이 높습니다. 적은 금액, 짧은 기간을 목표로 시작하여 목표 실현의 기회를 늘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가 저금을 할 때 통장을 만들어서 목표를 이용해 통장에 별명을 붙여주면 저축에 흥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 저축 습관 만들기 3원칙. 통장은 아이 명의로, 저축 목표를 정해주고 목표 달성의 기쁨을 느끼게 해주기. 잊지 마세요.
부모님들께 추천하는 용돈관리 팁 네 번째, 위험 대비입니다. 돈은 모으는 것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잘 지켜야 한다는 것도 아이들이 알아야 합니다. 외부적인 요인으로부터 대비하는 것도 알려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용돈 기입장을 활용해서 용돈을 사용한 내역을 기록하는 습관을 갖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강요하지 않고 재미있게 잘한 부분을 칭찬해주며 매일매일 습관처럼 기록할 수 있게 도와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중학생이 되면서 현금보다 체크카드 사용이 많아지게 되고 현금이 필요하게 되면 현금 지급기를 찾는 일이 생깁니다. 이때 급하다고 해서 아무 곳에서나 보이는 현금 지급기를 잘못 이용하게 되면 현금 10,000원을 인출해도 1,000원이 훌쩍 넘는 수수료가 발생하는 일이 생기는데 이를 아낄 수 있도록 지도해주는 것도 꼭 필요합니다. 또한 휴대폰을 이용하는 아이를 상대로 소액 결제를 유도하고 근거 없이 개인정보를 무분별하게 수집하는 경우가 많은데 아이가 충분히 인지하고 금융사기에 대비할 수 있도록 알려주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용돈관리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좋은 정보 되셨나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